디아즈 선수와 함께하겠습니다. 디아즈. 예. 아하하. 예. 자, 오늘 수훈 선수, 우리 디아즈 선수와 함께하겠습니다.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어, 우리 디아즈 선수의 또 멋진 홈런을 믿고 또 승리를 믿고 함께 응원해 주셨습니다. 우리 팬 여러분들께 감사의 한 말씀 부탁드린다고 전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I mean, first, first time I appreciate like the love you guys give me. I mean, I'm here for you guys. I'm trying like doing a hundred percent every day and like give you back the love.
일단 오늘 삼성 팬 여러분 대구에서 처음 봤고요. 일단 팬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사랑 너무 뼈저리게 잘 느끼고 있습니다. 항상 야구장에서 백 퍼센트로 플레이하면서 받은 사랑 그대로 돌려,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고요. 어, 지금부터 큐 앤 에이 시간 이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디아즈 선수에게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네, 손을 들고 네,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. 남자분부터 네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. 아, 여기서는 못 보셨구나. 어, 밑에서 바로 하나 받으셨습니다. 네. 그래서 네. 네. 다음 질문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, 한국의 응원 문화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에 대해서 네, 질문이 들어왔습니다.
Uh, that's amazing. I, I love the energy like that we have every day in the, on the field. I mean, like I expect like see that every day. Maybe the pass the playoff, we won, I won the championship. I just love the energy. That's I appreciate you guys, and I love it.
일단 정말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. 이 열정 덕분에 저희가 아마 포스트 시즌 올라가고 포스트 시즌 넘어서 한국 시리즈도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와우, 와우, 감사합니다. 또 다음 질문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쪽에 계시는 분들 질문 없으신가요? 네, 우리 네, 네, 아, 여기, 여기, 아니, 여기 손 흔들고 계신 분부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, 우리 이제 공통 질문인데 어, 피 색깔이 어, 무슨 색인지에 대한 질문도 네, 어, 알고 있을지 궁금합니다. 네. <laughs> 예, 예.
<laughs> My blood color, blue.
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또 다음 질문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네, 우리 여기 패치 붙이신 분, 네, 일어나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이제 홈런 치기 전에 그 타석에서 직구가 딱 하나 들어왔는데 그거를 홈런으로 넘기셨는데 그걸 기다리고 있었는지.
Yeah, yeah.
네.
Um, I'm looking for fastball. So I saw uh, two bad pitches, sliders. I mean, I just like make adjustment and see good fastball and hit it.
네, 일단 직구 노리고 있었고요. 그 전 앞 두 개가 슬라이더 두 개 들어왔었는데 그거 던진 아마 상대 투수가 직구 던지겠구나 하고 직구 노리고 있었습니다.
아, 그렇습니다. 그것을 홈런으로 만들어내면서 오늘의 또 결승타를 만들어냈습니다. 우리 디아즈 선수와 함께하고 있고요. 네, 뭐 질문하시죠. 네, 네. 네, 직구를 기다리고 있었다라고. 네. 집중! 네. 네, 우리 어린이 한번 해볼까요? 네.
자, 자기한테는 이 나라가 그거 자기
일로 오세요. 말을 진짜 잘한다. 야, 이 친구는 지- 직접 해도 되겠다. 자, 정말 중간에서 만납시다. 자, 우리 디아즈 선생님 지- 질문하세요.
그 뭐냐 자, 그 자기는 그 우리나라의 그 뭐냐 환경이나 그런 게 잘 어울리나 그게 궁금해요.
저기 환경을 자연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 그죠? 주변 환경에 대해서 한국 문화에 대해서 자기가 좀 잘 맞는지에 대한 질문이 들어왔습니다. 이야, 박수 한번 주세요. 네, 이야, 야, 네.
I mean, I, I love Korean culture. Uh, my wife like told me couple couple things about Korean. Uh, he to, she told me like uh, Korean guys uh, really love the um, players. I just try to like appreciate that and enjoy.
네, 한국 문화 너무 좋은 것 같고요. 한국 이미 오기 전에 와이프한테 한국에 대해서 좀 들었는데 와이프가 한국을 너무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뭐 한국 사람들 되게 뭐 사랑스럽다 이런 소리를 와이프가 해줘가지고 되게 한국 문화 즐기고 있습니다.
네, 미리 좀 알고 왔다. 그럼 혹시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한국 문화에 이제 한국 오게 됐을 때 제일 먼저 하고 싶었던 게 뭐였는지가 좀 궁금하네요.
Let me think.
<laughs>
I just think like my first thing, I just maybe know some museum, lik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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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isiting like some museum, like know about story from Korean. I just try to like learn about that.
일단 뭐 한국에 대해서 좀 알고 싶었고요. 뭐 봤었던 한국에 티비에 나온 한국 도시들, 뭐 한국 문화들 이런 것 좀 한국에 대해서 알아, 알아보고 싶었, 알아가 보고 싶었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아직 저기 많은 운동들이 남아있다라고도 해주시면서 네, 지금 본 것보다 더 많은 것들을 보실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. 네, 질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, 다음, 다른 분 하겠습니다. 네. 네. 네, 옆에 분 하겠습니다. 네. 네.
응원가 등장곡은 본인이 원해서 하고 있고요. 네, 응원가는 예? 아니요, 지금 일단 만들고 있기 때문에 다른 거 물어보지 마세요. 네, 가만히 있어! 허니티비 보라고. 네, 네, 우리 어린이 한번 해볼까요? 타석에 마지막 타석에 들어갔을 때 어, 심정은 어떤 심정으로 들어갔는지, 어떤 각오로 들어갔는지에 대한 질문이 들어왔네요.
I mean, uh, my approach was like hit it, uh, swing a good pitches. Um, I just off a little bit because I just saw uh, two bad pitches. I just came back to my plans and swing a, a strike and be aggressive.
일단 최대한 공격적으로 들어가려고 했고요. 일단 마지막 타석에서 일단 최대한 앞에서 이제 헛스윙 나왔을 때 일단 최, 그 다음에 이제 최대한 이제 뭐 인플레이 타구를 만들어 보자라는 생각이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오늘 이제 수훈 선수 인터뷰 또 함께 했고요. 마지막으로 사진 촬영 네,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쪽으로 네, 이동 부탁드립니다.